이마거상술을 단독으로 시행할 경우와 이마거상 축소를 함께 병행할 경우 유지력 차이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테일러성형외과 타고입니다. 자, 오늘은 이마거상과 이마축소 병행을 고민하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 이마거상 수요와 이마축소 수요가 많이 늘어난 만큼 이마축소와 거상을 병행하는 분들도 많아졌습니다. 이마거상이 필요하면서 동시에 이마 넓이가 넓은 분들이라면 이마거상 축소를 함께 고려해 보실 텐데요. 이마거상술을 단독으로 시행할 경우와 이마거상 축소를 함께 병행할 경우 어, 유지력 차이에 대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해 보려고 합니다. 테일러 탁탁. 이마거상과 축소를 같이 할 때 그리고 이마거상만 할 때 유지력 차이가 날까요? 라는 질문이 있는데요. 딱 잘라서 그렇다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개인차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항상 말씀드리듯이 조직이 단단하고 잘 안 늘어나는 분들은 이마거상만 단독으로 할 때나 이마거상과 이마축소를 병행할 때 유지력 차이가 거의 없고요. 조직이 무겁고 헐렁한데 잘 늘어나는 분들은 이마거상만 할 때와 이마거상 축소를 병행할 때 유지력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유지력 차이가 난다면 얼마나 나게 되나요? 자, 이것도 개개인에 따라 다 다르기 때문에 일괄적인 수치로 나타나기는 힘들고요. 또 사실 이것을 아직까지 데이터로 정리하거나 논문으로 밝힌 사례는 없습니다. 대부분의 논문에서 유지력 차이가 거의 없다라고 결론을 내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이 차이점을 정확하게 데이터를 내려면 가장 정확한 것은 한 사람의 얼굴 반은 거상만 하고 얼굴 반쪽은 거상 축소를 비교해서 해야 되는데, 그렇게 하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이죠. 자, 이런 질문도 있었어요. 일부 병원에서는 어, 당기는 방향이 각각 다르기 때문에 유지력이 함께 했을 때 더 떨어진다고 설명을 드렸다고 합니다. 이마 거상 축소를 함께 하면 유지력이 더 떨어질 수도 있나요? 음, 이건 사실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내시경 이마거상이 시행되기 전에는 거의 관상절개를 이용한 이마거상이나 헤어라인 절개를 통한 이마거상을 시행했었고, 즉 이럴 때 조직 여분을 잘라내면서 수술할 수가 있었던 것이죠. 내시경 이마거상을 시행하고 나서부터는 많은 성형외과 의사들의 노력은 내시경 이마거상이 기존의 절개를 동반한 이마거상에 비해서 효과가 떨어지지 않는다를 증명하려고 노력을 해왔어요. 그리고 이제는 어느 정도 입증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아까 전에 위에서 설명한 조직이 너무 무겁고 많이 늘어나는 분들에 있어서는 내시경 이마거상의 장기 결과가 축소를 같이 했을 때와 약간 다를 수 있다고 설명하였지만, 보통의 경우에는 현재의 내시경 이마거상은 절개를 동반한 이마거상에 비해 효과가 떨어지지 않으면서도 흉터나 회복면에서 보다 장점이 있기 때문에 주로 시행되고 있는 것이죠. 하지만 그 어떤 논문의 발표에도 관상절개나 헤어라인 절개를 하는 이마거상이 내시경 이마거상에 비해 효과가 더 떨어진다고 얘기하는 일은 없습니다. 남는 조직을 절제해내는 방법이 더 유지력이 떨어진다는 것은 상식적으로 맞지 않겠죠.
당기는 방향을만 놓고 보면 방향이 다르긴 하지만 거상 고정과 축소 고정은 각기 따로따로 해주고 양쪽 다 약간씩 과교정을 해놓으면 저절로 절개선에 걸리는 긴장도가 감소해서 흉터의 양상도 더 좋고 이마도 줄어들어서 일석이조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것이죠. 테일러 탁탁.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은 이마 거상 축소에 대해 간략하게 다뤄보았습니다. 이마 거상과 이마 축소를 병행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는 영상이길 바라고요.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다루었으면 하는 주제가 있다면 하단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으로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